비염수술, 코성형할 때 꼭 같이 해야 되나? 기능 코성형은 쓸모없는 수술이다. 근데 우리가 일반적으로 코성형을 시행할 때 휘어진 거에다가 비중격 확장 이식을 하면 당연히 나중에 비대칭이 생길 위험성이 높아지기 때문에 미용적으로도 문제를 유발할 수가 있고, 전방 비중격이 해소가 되지 않으면 당연히 코막힘은 그대로 유지될 거고, 전방 비중격을 교정을 하고 나서 확장 이식을 해야 되는 필요성이 생기게 됩니다. 그래서 이러한 목적에서 우리가 미용적인 부분의 수술을 할 때는 당연히 앞쪽에 기능적인 부분에 대해서 반드시 자리를 잡아주고 미용적인 수술을 해야 되는 그런 필요성이 생기게 됩니다. 네, 이거를 나중에 따로 한다? 그렇게 하기보다는 수술 중에 휘어있는 거는 바로 잡고 술식을 진행하는 것이 훨씬 바람직하고 효율적인 방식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반대로 이번에는 그런 미용은 하지 말고 비중격 먼저 다 만곡증 교정하고 나중에 미용 수술 따로 하면 되지 않냐. 코성형을 안 하면 이 비중격 연골을 그냥 제거해서 버리는 꼴이 나게 됩니다. 그러면 나중에 코성형할 때 코성형에서 가장 요긴한 재료인 비중격 연골을 없는 상태로 수술해야 되기 때문에 늑연골을 쓰거나 귀연골을 쓰거나 다른 추가적인 연골이 필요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비중격 교정술을 하면서 얻어진 연골을 가지고 코성형을 하고, 코성형을 할 때 비중격 만곡이 있다 그러면 그것도 교정하고 한 번에 해버리는 게 훨씬 효율적인 수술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